안쪽에 들어가시면 응접실이 나오고요. 응접실 구경하시고 하단으로 내려가시면 앞과 뒤에 각각 침실이 있습니다.
나 이거 선글라스 떨어지면
침실 다 구경하시고 외부 나오셔서 이동하실 때 주의사항은 오늘 아동 동반하신 팀들 있으시네요.
괜찮아? 엄마 이거 선글라스 떨어지면 안 떠. 이건 꽉 껴있어.
가족분들께서는 절대로 아동이 단독으로 이동하는 일이 없도록 본인께서 항상 동반해 주시고요. 배 위에서 뛰는 일이 없도록 꼭 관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들었지?
그리고 나머지 분들도 이동하실 때나 서 계실 때는 무조건 선체에 달린 손잡이를 잡고 계셔야 됩니다.
아빠 이렇게 거야.
파도가 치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서 계실 경우에는 넘어지실 수가 있기 때문에요.
아, 너무 지금 이렇게 하려고 하잖아, 엄마.
항상 서 계시거나 이동 중에는 무조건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라고요.
이 정도가 낫다.
배 바닥 표면에 보면 검정색 유리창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그건 아까 말씀드린 실내 공간에 있는 창문들이기 때문에 발로 밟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요트 앞면에 보면 그물 매트, 그물망이 두 장이 깔려 있는데 한 장당 성인 두 분씩 올라가셔서 한번 누워보시면 재미있게 가실 수가 있으세요. 근데 주의사항은 주머니에 있는 소지품들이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이나 차키 이런 것들 잘 빠질 수 있으니까 잘 좀 관리해 주시고요. 바다 나가보면 먼바다에서 가끔 바람이 불어요. 그래서 모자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모자 날아가지 않도록 한 번씩 꼭 조여주시고요. 지금 요트가 들어오는 거 보시다시피 요트는 내부뿐만 아니라 외부의 어느 공간이든 다 앉으셔도 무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내 공간과 마찬가지라서 탑승하시기 전에 앞쪽에서 신발은 다 벗고 탑승하시게 될 거고요. 앞팀이 내리신 다음에 이동하실 거기 때문에 급하게 이동하지 마시고 천천히 계시다가 이동을 하실게요. 배가 들어오고 나갈 때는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가 리프트 형식으로 올라갔다 내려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가 흔들리게 되겠죠.
들어가고 다시 다 타고 내려올.
그래서 항상 들어오고 나갈 때는 자리에 앉아서 좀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들어오시면 이동하실 거니까 미리 나가지 마시고 좀 앉아서 기다려주세요.
아, 저 요트가 오면 엘리베이터로 이렇게 올려주나 봐. 리프트로.